자, 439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함수 fx의 그래프에서 극대 또는 극소가 되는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는 이라고 했어요. 따라서 f'x를 먼저 구해주면 x세제곱 마이너스 4x가 되어주죠. 그럼 얘를 x로 묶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4가 되어주면서 x 플러스 2, x 마이너스 2로 마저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. 자, 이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? X는 마이너스 2, x는 0, x는 2에서 각각 극값을 갖게 될 거고요. 여기서 극소값, 여기서 극대값, 여기서 극소값을 갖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f-2라는 건 4 마이너스 8 플러스 1이 되어주면서 마이너스 3이 나오게 되고요. 그 다음 f0라는 건 1이 나옵니다. 그 다음 f2라는 것도 4 마이너스 8 플러스 1이 되어주면서 마이너스 3이 나오게 되죠. 자, 그러면 좌표 위로 점을 나타냈을 때 x축, y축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3을 갖게 되고요. 2에서도 마이너스 3을 갖게 됩니다. 여기, 여기. 그 다음 0에서는 1을 갖게 되죠. 자, 그럼 삼각형이 어떻게 그려집니까? 이렇게 그려집니다. 되죠? 자, 그러면 밑변의 길이라는 건 4가 되고요. 높이는요, 1에서 마이너스 3을 뺀 4가 나와주죠. 따라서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4가 넓이가 되어주면서 계산해주면 답은 8이 나와주네요. 따라서 답은 4번이죠.